두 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자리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와, 진짜 놀랍습니다 오늘.
빨리 앉아야 될 것 같아요.
예, 빨리 앉아야 될 것 같죠?
올 이제 가을에 검은 사제들이라는 영화로 여러분을 찾아뵙게 된 이 영화에서 김신부 역할을 맡은 김윤석입니다. 고맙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최부자 역할 맡은 강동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전우치라는 영화를 찍을 때 저희가 전주 세트장에서 분장실에서 처음 만났어요.
맞아요. 처음 만났어요.
근데 뭐 아시는 분은 다 아시겠지만 굉장히 그 예의 바르고 사려 깊은 사람이에요. 이 강동원 씨가 되게 조용하고 그래서 그냥 저는 그냥 만나서 이제 강동원 씨가 또 고향이 또 제 고향 쪽이랑 거의 같다는 것도 알고 예.
그쵸. 그쵸. 부산이고, 예, 수원이고.
그래서 이 친구랑 이제 또 어차피 우리가 전주 세트에서 거의 한 달 가까이를 촬영해야 되니까 빨리 허물고 빨리 친해지는 게 제일 재밌겠다고 해서 이제 그날 그렇게 만나서 그냥 그날 슈퍼 옆에 있는 파라솔에 앉아가지고 저희는 이제 맥주 마시면서 되게 허물없이 지냈어요.
전주 슈퍼, 예.
되게 남자답고 되게 소탈한 사람이라 처음부터 그렇게 되게 편했어요.
쿨하고. 딱 봤을 때 비주얼 쇼크는 없으셨나요?
저는 여자가 아니거든요. <laughs> 여자분들은 이해가 안 간다고 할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남자들이 또 남자를 보고 또 이렇게 뭐 그런 건 또 아닌 것 같고.
하긴 저도 뭐 여배우들 봐도 전혀 쇼크가 안 일어나요.
예.
예.
그러니까요. 예.
강동원 씨는 어땠나요? 김윤석 씨 처음 딱 만났을 때 기억나세요?
윤석 선배님 제일 처음 뵀던 건 아마 영화사에서 이제 뭐 리딩 할 땐가
맞지. 리딩할 때.
아, 집에서.
뵀었던 것 같고요.
예.
그때는 뭐 잠깐이었었고요. 이제 전주에서 선배님 말씀대로 그때 숙소에서 거의 뭐 한 달 정도 있으면서 계속 같이 이제 얘기도 하고, 제가 원래 그 전까지만 해도 그닥 이렇게 다른 연기자분들이랑 그렇게 잘 어울려서 막 이렇게 놀던 스타일이 아니었거든요.
좀 조용조용 하시죠, 워낙. 예.
예. 원래 조용한 성격은 또 그건 아닌데 친한 사람 낯을 좀 많이 가리고 친한 사람들이랑만 좀 뭐 얘기를 많이 하는 편이었는데 쉽게 잘 친해지지 못했는데 그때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아니.
그때 그리고 그 뒤로 이제 굉장히 술도 좀 즐길 수 있게 됐고, 예.
성격이 좀 변하고. 오.
그 제 바톤 다음에 이제 바톤을 이어받은 사람이 송강호 씨라고, 예, 이제 의형제를 하면서 이제 완전히 해체를 시켰죠.
송강호 씨고. 아, 맞아요, 맞아요. 무장해제를. 그러면 나를 물들인 두 선배, 김윤석, 송강호 맞습니까?
예, 그거는 뭐 일단 확실합니다.
<laughs> 확실합니다.
네. 네.
좋습니다. 아, 어떤 쪽으로 물들였어요?
그래서 제가 그리고 많이 물들였어요. 그 다음에 아니 제가 이제 네.
저희가 그
다른 후배들.
되려주고 말로 저는 우리는 받았죠. 강동원 씨가 굉장히 굉장히 세요, 술이.
아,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맥주가 여기서부터 찬다고 생각하면 우리가 여기까지 찰 때 강동원 씨 한 이 정도 차거든요.
하긴 한참 뒤에 취하지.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나중에 두 손 두 발 들고 막 도망가고, 네, 도망가고 우리는.
끝도 없이 내려가야 되니까요. 아, 대단해.
저는 아무튼 선배님들한테 되게, 저는 그게 되게 좋았어요. 네, 되게 좋은 경험이었기 때문에 또 주변에 사람들이랑 많이 공유를 했죠.
좋죠.
네.
후배의 마음을 열어주는 선배 아닙니까? 그렇죠?
네. 네? 제가요?
아니, 우리 그 김윤석 씨가 우리 강동원 씨의 마음을 열어줬고, 예.
아, 그렇죠, 그렇죠. 저는 그 정도까지는 아직은 안 되는 것 같고요.
지금 또 이제 강동원 씨도 후배들의 마음을 열고 계시죠.
네. 노력을 많이 해요. 그 다음부터는. 네, 많이 하고 일단 제 주변의 스태프들이나 다들 네, 마음을 많이 열어줬고. <laughs> 저도 처음에 뭔지 몰라가지고 이게 라틴어라는 거에 대한 네,
좋습니다. 우리가 라틴어를 접할 기회가 거의 없거든요.
네.
그래서 뭐 주로 마피아 영화에서 나오고.
그죠, 나오거나.
라틴어라는 거에 대한 저는 개념이 전혀 없어서 감독님한테도 여쭤봤었어요. 이게 라틴어라가 뭐냐 도대체. 찾아봤는데 실제로 쓰는 건지 저는 영화적으로 넣은 건지 실제로 쓰는 건지도 궁금했었는데 아니 실제로 신부님한테 물어보니까 다 아시더라고요.
그러니까요. 그 공부하실 때
네, 라틴어를 실제로 공부하고 가끔 지금도 실생활에서도 쓰신대요. 신부님들끼리 모였을 때는 가끔 쓰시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그걸로 대화를 하는 건 아닌데 단어 하나하나 이렇게 섞어서 그냥 쓰시기도 하고요.
쓰시는 거죠.
굉장히 보편적으로 쓰는, 이제 종교에서 굉장히 보편적으로 쓰는, 보편은 아니지만 아무튼 신부님들은 예, 많이 쓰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쓰는 언어들이죠. 신부님들이 많이 쓰시는. 예. 지금 음성이 워낙 좋아서 또 많은 분들이 뭐 통화 연결음이라든지 모닝콜로 사용해도 좋을 정도로 저렇게 딱 나오는데 진짜 이렇게 어떤 시낭송 같은 느낌이 쫙 있거든요.
네. 네. 네.
그 대사 기억나세요?
네.
진짜요?
네. 그럼요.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laughs> 네. 이거 모르면 어떡하지?
자.
네. Sancte Michael Archangele defende nos in proelio contra nequitiam et insidias diabolus da prosidio. Imperatili Deus super caelos deprecamur tuque princeps militiae caelestis Satana maliusque spiritus malignos qui ad perditionem animarum propaganturi in mundo divina virtute infernum detrude.
아니 이게 맞는지 틀린지를 알 수가 없어가지고 계속 하다 뭐 김수환, 거북이와 두루미, 아니 맞는지 틀린지 지금 다 맞게 한 거죠?
아멘. 기억하고 있네요.
내가 알 수가 없어가지고.
네, 네, 네. 아니 이거 말고도 많아요. 되게 많아요. 그래서
대단하세요. 이번에 몇 개 국어를 한 거죠, 영화에서?
4개 국어 좀 했나? 네. 독일어는 이제 제가 하는 대사는 없었는데 뭐 실제로는 실제 극 중에서는 제부들가 독일어, 라틴어, 중국어에 좀 굉장히 능통하다는 설정으로.
네.
원래 그리고 제가 깜짝 놀랐는데 에이 이게 무슨 말이 되냐, 무슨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아무리 언어를 이렇게 다 말하냐 이랬는데 신부님한테 물어보니까 다 배운대요.
언어를.
다 독일어도 배우고 다 배운다고 7개인가 배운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요.
그게 제일 힘들다고 하시더라고요, 신부님이.
그러니까 또 이제 강동원 씨도 열심히 공부를 하셨고.
네. 그래서 저도 그거 듣고 더 열심히 할 수밖에 없었죠. 네.
아, 깜짝 놀랐어요. 보통 저때 저 대사 기억나십니까? 그러면 아, 그 찍고 바로 잊었습니다들 많이 하시는데 그걸 다 기억하고 계시네요.
이게 트라우마가 있어요. 저게 너무나 생소한 언어다 보니까 진짜 어떻게든 익숙하게 하려고 엄청나게 듣고 반복하고 선배님도 마찬가지였고 저도 마찬가지였고 계속 현장에서 듣고 외우고 말하고 계속 반복했었기 때문에.
네. 아, 우리 뭐 강동원 씨는 이제 남미 가셔도 걱정이 없겠어요. 그 대사만 하시면.
아, 그 남미에서 안 쓴다 그러더라고요. <laughs> 제가
라틴어 안 써.
안 써요?
안 쓰는
제가 또 모르는 소리 했네요. 예.
라틴어는 사장돼서 이제 없어진 말이라서 안 쓴다고 그러더라고요.
와주셨는데요. <laughs> 자, 이제 두 분 서로 옆으로 가라고. 시선은 왼쪽부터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촬영장 분위기가 얼마나 좋았을지 세 분만 봐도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면 봐주시고요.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검은 사제들에 맞춰서 세 분 다 블랙 룩을 입고 와주셨는데요. 정면 봐주시고요. 제가 검은 사제들을 외치면 파이팅을 외쳐주시겠습니다. 검은 사제들 파이팅! 감사합니다. 김윤석 씨 그리고 강동원 씨, 장재현 감독님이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무대 아래로 모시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검은 사제들의 제작 보고회를 마치겠습니다.